방향 다른 절절함. 남자친구 송혜교, 박보검 이대로 헤어질까? 남자친구 박보검 송혜교. 그야말로 대체 불가능한 멜로의 탄생이다. 남자친구가 서로 다른 방향을 향하기 시작한 송혜교 박보검의 절절함이 폭발한 일 분 교차 엔딩으로 먹먹하고 묵직한 여운을 전파하며 시청자들을 헤어나오지 못하게 만들고 있다. 이처럼 심장 깊숙이 파고든 로맨스의 여운과 함께 남자친구 십사 회 시청률은 케이블, IPTV, 위성을 통합한 유료 플랫폼 가구 평균 칠 점 칠 퍼센트, 최고 팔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케이블 종편 포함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했다. 지난 십칠 일 방송된 티비엔 수목 드라마 남자친구 십사 회에서는 서로 다른 미래를 생각하는 수현과 진혁의 모습이 그려져 먹먹함을 선사했다. 이날 수현은 진혁과 헤어져달라는 진혁모의 말을 되새기며 심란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수현은 미진을 향해 자신이 진혁의 가족과 어울리지 않는 것 같다며 진혁과의 만남에 대한 고민을 쏟아내기 시작했다. 이때 수현은 나 정말 헤어지기 싫어. 모른 척하고 싶은데 자꾸 마음이 덜컹덜컹 내려앉아라며 몸을 사시나무처럼 떨며 오열해보는 이들까지 눈물짓게 했다. 이에 미진은 헤어지지 마. 그 사람은 너 안고 업고 끝까지 갈 사람이야. 그런 사람 또 없어라며 그를 다독였고 쉽사리 눈물을 그치지 못하는 수현의 모습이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한편 진혁은 수현부 차종현과 만나 수현과의 굳건한 관계를 맹세했다. 수현과 잘 만나고 있냐는 차종현의 말에 대표님을 많이 아낍니다. 처음으로 사랑한다는 게 어떤 건지 알게 해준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사랑을 책임지고 싶습니다라며 자신의 진심을 밝혔다. 이에 더해 진혁은 수현이 잘 부탁해요. 든든한 울타리가 되줘라는 차종현의 부탁에 지켜봐 주십시오. 대표님이 혼자 외롭지 않게 제가 늘 곁에 있겠습니다라며 든든한 남자의 면모로 설렘을 유발했다. 그렇게 수현과 진혁은 서로 다른 미래를 그리기 시작했다. 진혁은 휴가 때 산티아고에 가자며 행복한 미래를 꿈꿨지만 수현은 쉽사리 대답할 수 없었다. 더욱이 집안 곳곳에 서린 진혁과의 추억을 떠올리며 눈물 흘리던 수현은 이 선생을 찾아가 아픈 마음을 쏟아내 눈물샘을 자극했다. 웃는 날이 많아졌어요. 그 사람 만난 후부터. 이렇게 행복한 적 처음이에요라며 운을 뗀 수현. 이어 진혁모가 찾아왔었다면서 진혁씨 가족의 평범한 행복이 나 때문에 흔들리면 그건 답이 없겠다. 그래도 우겨볼까요? 사과드리고 이해해달라고 매달려볼까요? 그래도 되지 않을까요? 라며 진혁과의 사랑에 대한 간절함을 드러냈다. 하지만 이내 그는 제가 이미 알아요. 사람들 시선 속에 던져진 삶이 얼마나 고단한지 얼마나 불편한지 제가 잘 알아요. 그래서 더는 안 되는 거 알아요라며 담담하게 눈물 흘리는 모습으로 가슴을 먹먹하게 했다. 그런 수현의 마음을 모르는 진혁은 수현을 떠올리며 가죽 공방을 찾아 카메라 케이스를 직접 만드는가 하면 수현과의 사이를 걱정하는 진혁모에게 내가 누군가를 이렇게 좋아하게 될 줄은 몰랐어. 엄마도 그 사람 좋아해줬으면 좋겠어. 좋은 사람이야. 그 사람이 나를 근사한 남자로 만들어주는 것 같아라며 관계를 인정해달라 부탁했다. 더욱이 수현의 마음이 변할지도 모른다는 진혁 모의 말에 진혁은 변하지 않아. 그럴 수 있는 시간은 다 지나온 것 같아라며 수현의 마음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드러내보는 이들을 가슴 아프게 했다.
동시에 수현의 고민을 모른 채 수현 곁에 진혁을 믿고 대선 포기를 결심한 수현부 차종현의 모습이 그려져 안타까움을 더했다. 이후 진혁의 믿음과는 달리 수현은 진혁을 위해 이별을 결심했다. 진명이 진혁의 험담을 한 친구들과 싸움을 벌여 파출소에 가게 되자 자신 때문임을 직감하고 괴로움에 휩싸인 수현. 이에 방송 말미 수현과 진혁의 모습과 함께 서로 다른 마음을 담은 내레이션이 흘러나와 시청자들의 심장을 내려앉게 했다. 수현씨, 당신의 세계의 끝은 어딜까요? 확실한 건 그곳에 내가 있다는 겁니다라는 내레이션과 함께 환하게 웃는 진혁과 진혁씨, 난 이제 당신과 헤어져요라는 내레이션과 함께 눈물이 차오른 채 슬프게 미소 짓는 수현의 모습이 교차돼 로맨스의 결말에 대한 궁금증이 고조되고 있다. 티비엔 남자친구는 한 번도 자신이 선택한 삶을 살아보지 못한 수현과 자유롭고 맑은 영혼 진혁의 우연한 만남으로 시작된 설레는 감성 멜로 드라마. 매주 수, 목밤 아홉 시 삼십 분 방송된다. 박미라 한경닷컴 연예 이슈팀 기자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허윗 행기영 컴.